次は松尾大社。
안녕하세요, 비루진입니다. 여러분은 교토의 아라시야마를 알고 계시나요? 아라시야마는 교토에 빼뜨릴 수 없는 인기 관광지이며 특유의 차분한 분위기에 몇 번이고 가고 싶은 장소입니다. 아라시야마는 다양한 정취와 풍류가 넘치는 곳들이 단연 돋보이는데요. 달이 지나가는 다리라는 의미의 이곳 도월교만 보더라도 감성적이고 그림같은 풍경을 감상하기 좋은 곳입니다. 아라시야마의 또 유명한 곳이 바로 대나무숲 치쿠린인데요. 높은 빌딩숲을 벗어나 산뜻한 공기를 느끼며 산책을 하고 있으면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힐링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아라시야마에서는 소소한 음식들이 그 분위기를 더해주는데요. 그 소소한 간식을 여러분과 함께 즐겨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번에 방문한 이곳은 이쿠스 카페인데요. 차분한 아라시야마의 분위기를 더욱 즐기기 좋은 곳이었습니다. 음... 소소하고 특유의 풍류가 넘치는 아라시야마의 마실 어떻게 보셨나요? 바쁜 도심 속 일상에서 잠시 벗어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